다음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각 변의 중점을 각각 이에프지에이치라고 할 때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가 평행사변형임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자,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입니다. 이걸 기억하면서 우리 문제를 한번 해결해 봅시다. 자, 삼각형 에이이에이치와 삼각형 씨지에프에서요. 자, 여기에서 이 두 삼각형을 보겠다 얘기했죠. 그다음 선분 에이이는 어디의 절반이에요? 그렇죠. 선분 에이비의 절반이죠. 그 다음에 얘가 평행사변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선분 에이비의 길이, 선분 씨디의 길이가 어때요? 같죠? 그래서 얘가 중점이니까 이 네 변의 길이가 우리 모두 같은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선분 에이이와 선분 씨지의 길이 같겠죠. 그 다음에 선분 에이에이치 길이는요. 얘도 평행사변형에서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선분 에이디와 선분 비씨의 길이 같았을 거잖아요. 근데 얘가 중점, 중점이니까 같은 길이를 반씩 나눠도 길이가 같죠. 그래서 선분 에이에이치와 선분 씨에프가 길이가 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얘는 평행사변형이잖아요. 그럼 마주보는 각의 크기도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죠? 그래서 각 A와 각 C가 같아요. 그러니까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죠. 두 변과 끼인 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니까 얘네 무슨 합동이에요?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죠. 합동이니까 뭐가 같냐면 그쵸, 대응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죠. 그래서 변 이에이치와 변 지에이치가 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분 지에프, 나 지에이치라 그랬죠? 선분 지에프예요. 지에프의 길이가 같아집니다. 그럼 같은 방법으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이미 변의 길이는 나와 있죠. 그리고 평행사변형에서 각 B의 크기와 각 D의 크기는 같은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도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선분 이에프의 길이와 선분 지에이치의 길이가 같아져야겠죠. 그러면 봐봐요. 얘와 얘의 길이가 같고 얘와 얘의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래서 얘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아요. 그럼 얘 뭐예요? 평행사변형이죠? 그래서 안에 들어있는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가 평행사변형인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하나 더 기억해 줘야 될 거는 평행사변형의 중점을 연결해서 만든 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다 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B, 각 D의 이등분선이 선분 에이디, 선분 비씨와 만나는 점을 각각 피큐라 할 때 사각형 피비큐디가 평행사변형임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자, 먼저 각 B와 각 D는 평행사변형의 대각의 크기 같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각의 이등분선, 얘가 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으니까 다 반으로 나누어진 이 각 네 개의 크기도 모두 어때요? 같아야 되죠. 그래서 얘를 동그라미라고 했으니까 얘도 동그라미라고 해줍시다. 그러면 이 사각형 피비큐디에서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아지죠. 그래서 각 피비큐와 각 피디큐가 같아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 사각형에서 이제 한 쌍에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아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뭘 살펴볼 수 있냐면, 자, 얘와 얘의 크기는 어때요? 엇각이죠. 이 얘와 얘가 누구냐면 얘랑 얘 엇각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기하면 각 에이피비의 크기와 각 피비큐의 크기가 같아진다는 얘기죠. 얘 엇각으로 크기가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또 이 각과 이 각도 엇각으로 크기가 같죠. 이 각이 뭐냐면 각 피디큐예요. 각 피디큐와 각 디큐씨 요렇게 엇각으로 크기가 같은 거 여러분 눈에 보이시죠? 그래서 얘도 엇각으로 크기가 같아요. 그러니까 자, 이 각 평각에서 이 각 빼면 요각 크기, 그 다음에 평각에서 똑같은 동그라미 각 빼면 요각의 크기가 어때요? 같아지죠. 그래서 요각과 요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평각에서 같은 각을 빼면 나머지 각의 크기도 같을 거예요. 지금 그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최종적으로 어떤 각의 크기가 같으냐면 디피비의 크기와 그 다음에 각 비큐디의 크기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따라서 평행사변형 피비큐디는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죠? 그래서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므로 평행사변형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 하고 대각선 비디 위에 선분 비이는 선분 디에프가 되도록 두 점 이에프를 잡을 때 사각형 에이이씨에프가 평행사변형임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자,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에요. 그러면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 하잖아요. 그래서 선분 오에이, 선분 오씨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 선분 오비와 선분 오디의 길이가 같겠죠.
자, 이때 선분 비이와 선분 디에프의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 같은 길이의 대각선의 그 대각선이 반으로 나누어져서 선분 오비와 선분 오디의 길이가 같죠. 그런데 거기에서 같은 길이만큼 비이와 디에프를 뺐어요. 그럼 남은 길이, 선분 오이의 길이와 선분 오에프의 길이가 어때요? 같겠죠. 얘네 둘이 남은 길이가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표시하고 사각형 에이이씨에프를 살펴볼까요? 그래서 결국은 선분 오이와 선분 오에프의 길이가 같아지겠죠. 얘가 같아. 그 다음에 원래 얘가 평행사변형이었기 때문에 선분 오에이와 선분 오씨의 길이가 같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각형 에이이씨에프를 살펴보면 이 안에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각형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함으로 평행사변형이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두 꼭지점 에이씨에서 대각선 비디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이에프를 할 때 사각형 에이이씨에프가 평행사변형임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자, 삼각형 에이비이와 삼각형 씨이에프에서 했으니까, 씨디에프에서 했으니까 두 삼각형을 여러분이 한번 살펴봅시다. 자, 에이비씨디가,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잖아요. 그래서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아야 돼요. 그러면 선분 에이비의 길이와 선분 씨디의 길이가 같다. 맞죠? 그 다음에 각 에이이비와 각 씨에프디가 구십 도로 같습니다. 왜냐하면 수선의 발을 내렸잖아요. 얘 구십 도. 그 다음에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선분 에이비, 선분 씨디가 평행할 거잖아요. 그래서 엇각의 크기가 같아요. 엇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그러면 직각, 빗변, 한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직각, 빗변 나머지 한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에요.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자, 합동이니까 우리는 이제 선분 에이이와 선분 씨에프, 즉 대응변의 길이가 같은 걸 알 수 있어요. 자, 길이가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가 구십 도고 얘도 구십 도예요. 그러면 엇각의 크기가 같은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얘네 둘이 각이 같은데 얘가 구십 도로 엇각이야. 그러니까 이 두 변이 서로 평행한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사각형 에이이씨에프에서 우린 뭘 할 수 있냐면 선분 에이이와 선분 씨에프가 평행하고 그 다음에 선분 에이이와 선분 씨에프의 길이가 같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각형 에이이씨에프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음으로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 하고 선분 오에이, 선분 오비, 선분 오씨, 선분 오디의 중점을 각각 피큐알에스라 할 때 사각형 피큐알에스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을 말하시오. 자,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이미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선분 오에이의 길이와 선분 오씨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선분 오비의 길이와 선분 오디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선분, 선분 오에이, 오비, 오씨, 오디의 중점이잖아요. 피큐알에스가. 그러니까 선분 오피는 선분 오에이의 절반이겠죠. 그 다음에 선분 오알은 선분 오씨의 절반이겠죠. 그러니까 어차피 얘랑 얘랑 길이 같은데 똑같이 반반씩 나누었으니까 선분 오피와 선분 오알의 길이가 같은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선분 오비의 절반, 이 누구랑 똑같아요? 그렇죠. 선분 오큐와 같죠. 그 다음에 선분 오디의 절반도 어디와 길이가 같냐면 선분 오에스와 길이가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선분 오큐와 선분 오에스도 길이가 각각 같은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피큐알에스에서, 사각형 피큐알에스에서 선분 오큐와 선분 오에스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선분 오피와 선분 오알의 길이가 같으니 얘네 어때요? 그렇죠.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E, 선분 디씨의 중점을 F라 할 때 다음 중 사각형 이비에프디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자, 일단 이 오른쪽 그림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를 살펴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가 서로 평행하고 그 다음에 선분 에이디와 선분 비씨가 서로 평행하다. 이런 거 하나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의 길이가 같죠. 그런데 여기 있는 이에프가 중점이잖아요. 각변의 중점이니까 아, 선분 비이의 길이와 선분 디에프의 길이가 같구나. 우리 이런 거 하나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가 평행했으니까 선분 이비와 선분 디에프도 어때요? 선분 비이와 이렇게 씁시다. 선분 디에프도 서로 평행하죠. 아, 그러면 이 평행, 이 사각형은 마주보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일 번입니다.